Duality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로 2025년 AI 서비스 경험률과 해당 서비스에 대한 사용자의 긍정적인 평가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AI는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기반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이에 맞춘 교육 프로그램과 기관이 현저히 부족한 문제점으로 인해 이용 역량 강화, 윤리적 활용 방안 마련 등 다양한 교육과 인식 개선이 필요할 때입니다. 따라서 AI에 대한 인식을 확장시키기 위해 AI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주요 타겟층으로는 AI 사용 빈도가 가장 높으면서도 AI에 대한 윤리적 인식을 가지고 있는 2030 세대로 선정했습니다. 사이트는 높은 접근성과 유동인구가 많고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서울시 중심의 지속 가능한 상권 중 하나로 성장 중인 성수동으로 선정했습니다. 저희는 AI 개발에 대해 높은 책임감을 가진 기업인 구글을 클라이언트로 선정했습니다. 구글의 이러한 철학을 공간에 담기 위해 Duality라는 컨셉을 도출했습니다. Dual의 공간에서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한 AI의 잠재적 위험성을 깨닫고 그 경계를 지나 구글이 제안하는 혁신적인 ET에서 AI를 대하는 올바른 태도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디자인 스터디입니다. Drop the Heat은 시스템 오류로 인한 과열된 과거를 상징합니다. 사선과 픽셀을 활용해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투박했던 초기 AI와 인간의 관계를 표현했습니다. Drop the Limit은 구글이 제시하는 미래로 곡선과 제미나이 로고를 통해 유연한 확장성과 AI의 진정한 협력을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Math Study로 이어집니다. 평범했던 일상인 The Frame이 시스템 오류로 인해 기울어지며 The Error가 발생하고 이 기울어진 liminal space를 통해 관객에게 불균형한 감각과 새로운 인식을 제공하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마감재 또한 1층은 벽돌과 녹슨 철제로 과거를 표현했고 반사가 적은 무광 메탈로 AI의 모호한 이중성을 표현했습니다. 지하 1층은 매끈한 유광 소재로 미래를 표현했고 투명한 유리와 메탈로 AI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상징해 층별 컨셉을 드러냈습니다.
Isometric입니다. 1층에서 지하 1층으로 가는 동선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먼저 Drop the Frame은 현재를 상징하는 공간으로 미래 도시로 향하던 지하철이 돌발적인 AI 시스템 오류를 일으켜 예기치 않게 과거의 시공간으로 불시착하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Drop the Heat은 AI의 이중성을 경험하는 방탈출형 체험 공간으로 2000년대 과거의 시간에 흘러간 AI의 오류를 해결하며 AI가 일으킬 수 있는 문제를 인식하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Drop the Limit은 구글이 제안하는 미래도시로 고도화된 AI 기술의 맞춤형 서비스를 직접 체험하며 기술과 인간이 공존하는 긍정적인 내일을 확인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듀얼과 ET를 공간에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 경계의 영역인 liminal space 개념을 차용했습니다. 1층에서는 어플을 통해 AI가 일으킨 문제 상황을 해결하며 각 미션을 수행하고, 지하 1층에서는 AI가 추천하는 맞춤형 미래 서비스를 체험하며 획득한 냉각수 현황을 최종적으로 어플을 통해 점검하게 됩니다. 스페이스 프로그램은 관객의 여정에 따라 크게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제미나역에서 시스템 오류로 인해 2000년대라는 과거의 시공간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과거의 학교, 문방구, 자전거, 놀이터, 골목길을 순차적으로 지나며 각 미션을 수행하고 시스템 정상화에 필수적인 냉각수를 확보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도시행 열차를 재탑승하고 구글이 제안하는 미래도시에서 AI의 한계를 넘어선 새로운 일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먼저 제미나이역은 무인 체크인 및 QR코드 발급 시스템을 갖춘 대기 공간으로 성수역 플랫폼을 오마주하여 실제 역사의 현장감과 설렘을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미디어 디자인은 현실 공간인 지하철에서 미래도시로의 여정이 시작됨을 알리며 체험 시작 전 공간의 세계관을 미리 학습할 수 있도록 유도하였습니다. 첫 번째 지하철역은 구글 미래도시행 지하철 컨셉으로 창문형 미디어 월에 glitch 효과를 적용해 시스템 오류로 인한 과거 불시착 상황을 직관적으로 시각화했습니다. 다음으로 문방구에서는 AI 저작권 인식 제고를 위한 gamification 공간으로 익숙한 캐릭터의 변형을 통해 liminality를 강조하고 미션을 성공했을 시에 천장 하늘 픽셀이 흑백에서 컬러로 전환되는 인터랙션 연출을 했습니다. 놀이터에서는 AI 솔루션 체험 공간으로 기구의 기이한 배치와 노후화된 텍스처로 이질감을 극대화했습니다. 그리고 팝업 창과 배경의 흑백, 컬러 점멸 효과를 통해 시스템 오류를 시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골목길에서는 착시 이정표와 거짓된 포스터, 딥페이크 미디어 등 AI가 만든 시각적 왜곡과 정보 오염의 위험성을 직관적으로 체험하고 거짓된 함정을 피해 진실을 찾아내는 탈출 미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구글 AI와 함께 상상 속 미래도시를 구현하는 메인허브에서는 AI와 협력하여 미래도시를 구현화하는 중앙 테이블과 거울을 통해 비로소 완성되는 제미나이 로고를 보여주며 인간과 AI의 조화로운 협력을 상징하였습니다. 카페에서는 AI 바리스타 및 제미나이 프로 구독 서비스 체험 공간으로 메카닉 소재 마감과 대형 컵 조형물을 통해 AI의 정밀한 데이터 분석 및 개인 맞춤형 제조 능력을 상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또한 자연 속에 위치한 미래도시의 카페를 컨셉으로 하여 미디어 월을 통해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컵 조형물은 카페의 정체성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랜드마크 역할을 합니다.
구글 AI가 분석한 나만의 피규어, 피트니스, 스타일링을 제공하는 미래형 상점들을 거닐며 일상을 혁신하는 구글의 미래 기술 비전을 체험할 수 있는 구글 미래 거리입니다. 상단의 스튜디오는 나노바나나 기반의 커스텀 피규어 제작 공간으로 프라모델 프레임과 자판기 모티브를 활용해 공간 아이덴티티를 강조했습니다. 하단의 뷰티샵은 감성 키워드 기반의 AI 취향 분석 및 퍼스널 패션 향수 큐레이션 공간으로 일상적인 친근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헬스케어 공간은 AI 체성분 데이터 정밀 분석을 통한 1:1 맞춤형 웰니스 솔루션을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